오늘이 무슨 날이죠? 네, 맞아요. 오늘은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아기로 오신 예수님을 기쁨으로 맞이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 새소망교회 칠교 천사들이 말구유에서 태어나신 아기 예수님의 이야기를 도형으로 멋지게 표현할 거예요. 친구들아, 그럼 우리 다 같이 칠교 천사들을 불러볼까요? 하나, 둘, 셋! 칠교 천사들 나와주세요. 우와, 박수! 정말 잘한다. 할머니라 이럴 때가 아니지. 우리 친구들에게 인사해야죠. 우리 칠교 천사들 차렷 인사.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친구들아, 여기 천사들이 착하고 해맑아 보이지만 은근히 소심하거든요. 그러니까 큰 소리로 환영해 주셔야 돼요. 자, 다시 한번 인사 준비하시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아요, 좋아요. 준비되셨군요. 자, 자, 여기에 크고 작은 삼각형 흔들어주세요. 사각형 더 크게 흔들어주세요. 그리고 평행사변형 조각이 있어요. 흔들어주세요. 먼저 이 작은 조각들로 뭘 만들 수 있는지 한번 볼까요? 하나, 둘, 셋!
벌써 네 번째 공연이라 안 할 줄 알았죠? 처음 보는 친구들을 위해서 보너스예요. 이건 뭐죠? 그래요, 맞아요. 네모반듯 정사각형이네요. 와우! 다음은 뭐가 나올까요? 하나, 둘, 셋! 하늘을 향해 우뚝 솟은 삼각형도 만들어지고요. 자, 다음은 또 뭐가 나올까요? 하나, 둘, 셋! 우와, 직사각형까지 정말 멋지죠? 자, 그럼 지금부터 이 세상에 예쁜 아기의 모습으로 오신 예수님을 우리 함께 만나봐요. 옛날 나사렛이란 동네에 사는 요셉에게는 마리아라는 약혼녀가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아니 글쎄, 결혼을 안 한 마리아의 배가 점점 커지는 게 아니겠어요? 큰 걱정을 하던 요셉에게 천사가 나타났어요. 다윗의 자손 요셉아, 마리아를 아내로 삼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마리아가 아기를 가진 것은 성령께서 하신 일이다. 마리아가 아들을 낳을 것인데 이름을 예수라 해라. 그가 자기의 백성을 죄에서 구원해낼 것이다. 주님이 보내주신 천사의 말을 믿은 요셉은 마리아와 결혼을 하였지요.
어느 날 헤롯 왕이 모든 백성들을 고향으로 가도록 명령했어요. 그래서 요셉과 마리아도 고향 베들레헴으로 가게 되었지요. 지금 요셉과 마리아는 고향으로 가고 있어요. 그런데 갑자기 마리아의 배가 몹시 아파오기 시작한 것이에요. 여보세요? 도와주세요. 빈방 있나요? 빈방 좀 구할 수 있을까요? 제발 도와주세요. 우리 집엔 마구간뿐인데 여기라도 들어오겠수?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날 밤 마리아는 마구간에서 아기 예수님을 낳았어요. 이때 목자들이 아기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듣고 달려왔어요. 평화의 왕 아기 예수님이 태어났다는 소식을 듣고 왔습니다. 목자들은 말구유에 누워 계신 아기 예수님께 엎드려 절을 했어요.
그때 동방박사들도 나귀를 타고 찾아왔어요. 멋있다! 우리 친구들도 나귀 한번 타보고 싶지 않아요? 후후. 동방박사들이 말했어요.
우리는 별을 연구하는 동방박사들입니다. 베들레헴 밤하늘에 유난히 반짝이고 큰 별이 나타나면 평화의 왕이 태어난다고 하여 이렇게 왔습니다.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동방박사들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아기 예수님 앞에 놓고 경배드렸어요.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듯 아기 천사들도 하늘에서 기쁨의 찬송을 불렀어요. 기뻐하며 경배하세 영광의 주 하나님. 고요하고 거룩한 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고 섬겨주시기 위해 낮고 낮은 말구유에서 태어나셨답니다. 우리 친구들, 우리들을 사랑하셔서 평화의 왕으로 이 땅에 태어나신 아기 예수님을 누구보다 더 기쁘게 찬양하고 감사하는 믿음의 새소망 친구들 되세요. 알겠죠? 우리들을 사랑하사 말구유에서 태어나신 아기 예수님의 놀라운 탄생 이야기 여기서 끝!